안녕하세요. 시니어 영웅 TV입니다. 여러분, 지금 코리아그랜드페스티벌 기간이라는 것 알고 계셨나요? 이 기간에 전통시장이나 동네 가게에서 결제하시면 15%에서 많게는 25%까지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평소처럼 카드나 모바일 상품권으로 결제만 하시면 되고요. 또 카드로 쓰신 금액은 2차 소비 복권에도 자동으로 응모가 됩니다. 어떻게 하는 거냐? 궁금하시죠? 오늘 영상에서는 혜택 받는 법부터 카드 적립 방법, 복권 응모 방법까지 어르신분들도 따라하실 수 있게 쉽고 자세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코리아그랜드페스티벌 기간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행사는 10월 29일부터 11월 9일까지 약 12일 동안 진행됩니다. 기간이 길지 않으니까 꼭 이 기간 안에 혜택 챙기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첫 번째 혜택입니다. 바로 지역화폐 추가 적립 혜택입니다. 우리 많이 쓰는 용인와이페이, 고양페이, 광주사랑카드 같은 지역화폐 있죠? 이걸로 결제하시면 이번 행사 기간에 추가로 5%를 더 적립해줍니다. 지역마다 다르지만 적게는 1만원, 많게는 3만원까지 받을 수 있어요. 예를 들면요. 지역화폐로 5만원 쓰면 약 2,500원, 10만원 쓰면 5,000원, 20만원 쓰면 10,000원 정도가 적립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라 지역화폐를 충전할 때도 기본 혜택이 있잖아요. 수도권은 10%, 비수도권은 13%, 인구 감소 지역은 15% 충전 혜택이 있습니다. 여기에 이번 행사로 추가 5%까지 더해지니까 지역에 따라 최소 15%에서 최대 20%까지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장 보시고 약국 가시고 밥 드시고 평소처럼 쓰시면 금방 적립이 됩니다. 참고로 저도 어제 지역화폐로 결제했는데요. 정말로 5%가 바로 딱 들어오더라고요. 지역화폐 쓰시는 분들 이번 기회 꼭 챙기세요. 두 번째는 디지털 온누리상품권 환급 혜택입니다. 전통시장이나 동네 소상공인 가게에서 모바일 온누리상품권 또는 카드형 온누리 상품권으로 결제하시면 5%에서 최대 15%까지 돌려받습니다. 지역별로 조금 다른데요. 서울과 수도권은 5%, 비수도권은 10%, 그리고 농어촌 인구 감소 지역과 특별재난지역은 15%입니다. 그리고 온누리 상품권은 충전할 때 10% 할인 혜택이 있잖아요. 거기에 이번 추가 지원 5에서 15%까지 더해지니까 결과적으로 수도권은 약 15%, 비수도권은 약 20%, 농어촌 인구 감소 지역은 최대 25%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농어촌 지역에서 10만 원을 쓰면 기본 충전 할인 10%에 추가 15%까지 더해져서 총 25%, 즉 약 25,000원이 혜택으로 돌아옵니다. 거의 4분의 1이 돌아오는 셈이죠. 이 환급은 행사가 끝난 뒤 11월 20일 이후에 자동으로 지급됩니다. 따로 신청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종이 온누리 상품권은 이번 혜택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스마트폰이나 카드로 쓰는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만 해당됩니다. 세 번째는 상생소비복권 2차입니다. 전통시장이나 동네 가게에서 일반 카드로 결제하시면 됩니다. 5만원 쓸 때마다 복권이 한 장, 최대 10장까지 자동으로 응모가 돼요. 그리고 이번 2차는 1차보다 당첨 인원이 2배로 늘었습니다. 총 5,000명이 당첨됩니다. 당첨금도 큽니다. 1등은 2천만 원씩 20명, 2등은 200만 원씩 40명, 3등은 100만 원씩 1,140명, 4등은 10만 원씩 3,800명, 총 20억 원 규모입니다. 특히 이번 2차도 비수도권에서 결제하신 분들만 1등 후보가 됩니다. 수도권에 사시더라도 지방 전통시장 가셔서 5만원 이상 카드로 쓰시면 1등 기회가 생깁니다. 발표 일정은 1차 발표는 11월 둘째 주, 2차 발표는 12월 초입니다. 이미 상생페이백 신청하신 분들은 따로 하실 거 없이 자동으로 응모됩니다. 아직 신청을 안 하셨다면 인터넷에서 상생페이백 검색하셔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11월 9일까지 신청하셔야 이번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지역화폐 쓰시면 충전 혜택에 추가로 5% 적립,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 쓰시면 최대 15% 환급, 그리고 카드로 쓰시면 소비복권까지 자동 응모됩니다. 평소처럼 장 보시고 병원 약국 가시고 동네 가게 이용하시면 혜택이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이번 기회 꼭 챙기셔서 현명하게 소비하시고 행운도 함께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시니어 영웅TV는 앞으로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정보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